지금 빼꼬미 면회를 하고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. 어, 빼꼬미가 저를 보면은 집에 가려고 하고 더 힘들어 한다고 해서 빼꼬미 몰래 창문 너머로 <laughs> 몰래 쳐다만 보고 그렇게 하고 왔습니다. 음, 어, 그래도 만나고 만지고 같이 조금 걸어 다닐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의사쌤이 그렇게 하면 아이한테 안 좋다고 해서 예, 의사쌤 말을 잘 들어야죠. 빼꼬미를 위해서. 안타깝지만 그렇게만 보고 왔습니다. 음, 의사쌤이랑 상담을 했는데 어, 오늘은 토도 안 하고 밥도 잘 먹고 어, 설사만 조금 했다고 하네요. 음, 음, 그 외에는 걱정할 거 없다고 하시네요. 어, 내일 검사를 한번 해보고 내일 퇴원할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고요. 어, 내일 검사하고 안 될 수도 있죠, <laughs> 당연히. 그러면 더 입원을 해야 되는 거고, 다행히 우리 빼꼬미는 초기 단계라, 음, 심하지는 않아서, 어, 그렇게 치료를 잘 받고 있다고 합니다. 오늘 가니까 창문 너머로 저는, 저는 느꼈는데 빼꼬미랑 눈이 마주친 것 같아요. 빼꼬미가 계속 저를 쳐다보면서 웃더라고요. 좋아서. <laughs> 웃은 거겠죠? 어, 그, 음, 그래도 잠시나마 행복했습니다. 빼꼬미가 웃는 걸 봐서. 음, 지금은 이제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걱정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우리 빼꼬미 잘 회복해서, 음, 퇴원할 때 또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